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 잘 지냈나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이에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 솔로몬은 하나님께 한 가지 소원을 말했어요. 지혜를 달라고 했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덕분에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말씀을 들으러 솔로몬에게 모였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솔로몬은 하나님을 위해서 지혜를 구했어요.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하루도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건강한 몸도 주시고 좋은 가족도 주시고 친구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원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가지고 다른 일을 하는 것 아니라 하나님 위에 사용하는 우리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위에서 지혜를 가지고 똑똑하게 살아가는 우리 되게 도와주세요. 고맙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잘 자요.